잠시 죄송합니다.
모든 요 지방 신문 기자들이 거주하고 있는 프레스센터, 창원시청 프레스센터, 창원시청 프레스센터,
뭐 보건소도
그리고
지방에서 보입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네. 진순정국회의원후보 창원시청기자회견 함께 하면서 오늘 유세현장으로
뭐
자유한국당 저 창원상가 앞에서 유세하고 있던데.
어디 있어?
우리 집회
아, 저쪽에?
응.
지금 기자들이 준비하는 중이에요. 좀 더 기다리면 마이크를 좀 기다리고 계시고요. 경남 시민 여러분들의 마음을 있는 프레스센터.
현재 시간이 2시 17분, 약 한 3분 후면 기자회견이 시작될 것 같고요. 이제 마이크를 담당했던 시작합니다.
경남 그리고 경남신문 여러 신문들, 각 신문사의 기자들이 있는 곳이 바로 창원시청 프레스센터입니다.
마이크? 무슨 마이크? 좀 가난했어.
무슨 마이크 하나. 일단 하나 사야 되겠어. 조리자 됐습니다.
무슨 마이크? 그래도 많잖아.
응?
돈 많잖아. 돈 많아.
돈, 대한민국 돈 다, 전 세계 돈 다 낸다고 우리 뭐, 지구에 나오는 다 나오네.
역생차는 한 10여 명의 기자분들이 공부가 계시는 것 같습니다. 신문사 위조 추천이 있는 것 같고요.
에이, 몰라. 난 남아.
잠시만요. 이거 다 하고 드릴게요.
안 돼.
하나씩 하나씩.
모자라면 줄게.
충분합니다.
충분하게 좀 가져와요.
충분하게 가져왔어요.
예. 아, 잘 만들었다.
반갑습니다.
대한애국당 당 대표께서
진짜 교육 좀 시키려.
진순정 후보.
포스코.
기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대한애국당 진순정입니다. 미세먼지 관련 기자회견 시작하겠습니다. 존경하는 창원 시민 여러분, 성산 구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한애국당 기호 7번 진순정입니다. 최근 문재인 좌파 정권의 터무니없는 탈원전 정책에 의해 창원에 있는 수많은 세계적인 원전 관련 업체들은 폐업을 걱정하거나 줄도산을 걱정할 수밖에 없게 되었습니다. 박근혜 정부 당시 많게는 한 해 10조 원이 넘는 영업이익을 내는 등 5년 연속 흑자를 낸 초우량 기업 한국전력이 지난해 적자로 돌아섰습니다. 심지어 2019년에는 영업 손실이 2조 4천억 원에 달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탈원전에 대한 국민의 선택과 판단은 이미 끝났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이 옳았고 문재인 좌파 정권은 국민들에게 사기를 친 것입니다. 그동안 탈원전을 주장하던 몇 안 되는 좌파 환경단체에게 완전히 속은 것입니다. 환경을 보호해야 한다며 탈원전을 주장하던 환경단체들은 지금 어디에 있습니까? 사실상 좌파 환경단체, 좌파 언론방송, 좌파 정치권, 문재인 좌파 정권이 한통속이 되어버린 대국민 사기극에 불과합니다. 결국 1년 10개월 만에 국민들은 전기요금 인상을 걱정해야 하고 공기업 부실을 걱정해야 하고 여름과 겨울에는 전기세를 걱정해야 하는 상황에 직면했습니다.
또한 세계적 우수 인재들이 모여있는 원전 관련 학과는 하루아침에 학과의 존폐를 걱정해야 하고 하루아침에 원전 산업 종사자의 가족들은 길바닥에 나앉게 생겼습니다. 얼토당토하는 탈원전 정책에 따라 증가된 미세먼지는 또 어떻습니까? 미세먼지, 초미세먼지로 국민은 물론 시민의 염려가 깊어지고 있습니다. 특히 창원은 분지형 공단 지역이라 오래전부터 미세먼지, 초미세먼지에 대한 우려가 계속됐었습니다. 탈원전 저지와 함께 창원공단 집중지역인 성산구의 미세먼지를 줄여 성산구민의 건강과 삶의 질 향상을 위해 앞장서겠습니다. 창원 시민이 다 아시는 것처럼 미세먼지, 초미세먼지는 문재인 정권의 최대 아킬레스건입니다. 문재인 좌파 정권 지지율이 폭락하고 민심 이반이 심각한 원인 중 하나가 바로 문재인 후보 시절 공약한 미세먼지 30% 절감이었기 때문이며 쇼에 가까운 대책을 남발하기 때문에 더더욱 불신이 심한 것입니다. 저 진순정은 가장 먼저 신한울 3, 4호기 공사 재개를 강력하게 추진할 것입니다. 문재인 좌파 정권의 탈원전으로 인해 석탄 발전이 늘어 대기오염 물질이 크게 증가했습니다. 원자력 발전은 미세먼지, 온실가스가 없는 청정에너지이며 값싸고 편리한 서민에너지입니다. 또한 안정적인 전력 공급이 가능하기 때문에 창원같이 공단 지역이 많은 도시의 경우 더더욱 중요한 에너지입니다. 저 진순정이 당선된다면 탈원전을 주도하고 있는 청와대 좌파 정권과 정면 승부를 할 것입니다. 그리고 한수원과 한전 등에 숨어있는 사이비 좌파 환경 세력부터 배제시킬 것입니다. 저 진순정이 문재인 정권과 더불어민주당이 주도하는 탈원전을 반드시 저지하고 창원의 원전산업 관련 중소기업을 집중 육성하겠습니다. 이를 제도적으로 뒷받침하는 관련 법률 재개정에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또한 저 진순정은 창원시를 명실상부한 수소산업 특별시로 만들 것입니다. 현재 국회에 수소산업 육성법, 수소경제활성화법 등이 계류되어 있는데 수소산업지원법 등 제도적 뒷받침을 하는 관련법 제정에 최선을 다할 계획입니다. 존경하는 창원시민 여러분, 그리고 성산구민 여러분, 저 대한애국당 기호 7번 진순정을 선택해 주십시오. 저 진순정이 좌파도시라는 오명을 뒤집어 쓰고 있는 창원을 다시 박정희 대통령이 기획한 창원, 시장 경제가 살아나는 창원, 기업하기 좋은 창원으로 반드시 만들겠습니다. 창원을 반드시 애국도시, 자랑스러운 창원으로 만들겠습니다. 대한애국당 기호 7번 진순정을 꼭 선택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잘했어요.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의 가장 핵심적인 정책 실패가 원전산업입니다. 이 원전의 폐기 문제는 대한민국 원전이 얼마나 자랑스러운 블루칩인 줄을 모르는 겁니다. 다른 나라에 비해서 원전 기술들은 거의 다 비슷하지만은 대한민국은 원전 시공 기간을 단축할 수 있는 유일한 나라입니다. 다른 국가, 경쟁 국가인 프랑스나 중국에 비해서 원전 공기를 3분의 1 정도 줄일 수 있는 나라임에도 불구하고 원전 폐기로 인해서 원전 전문 기술자뿐만 아니라 원전 건설업자들이 중국, 또 유럽, 중동으로 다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산업 자체의 하나의 축을 완전히 무너뜨렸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원전 산업 하나를 하면은 약 20조, 관리 비용까지 한 20조 됩니다. 보통 20% 정도의 수익을 난다 이렇게 보고 있고, 전 세계적으로 200조 시장입니다. 이 200조 시장을 그냥 환경단체의 등에 업혀된 대통령이 200조 시장을 무너뜨려 버렸습니다. 지금 문재인 정권의 가장 실책 중에 하나가 최저임금 인상과 원전 폐지, 공무원 17만 8천 명 증원입니다. 이러한 시장에서 거부하고 있는 정책을 계속 밀어붙이는 이 무모함에 놀라지 않을 수 없습니다. 지금 최저임금 인상 부분은 경제 주체들이 거부를 해버립니다. 원전 문제는 4년 후에 전기요금 1.5배 오른다라는 전문가들의 데이터가 있습니다. 이 정권에서만 전기요금 안 오르고 먹튀하면 되겠습니까? 전기요금이 반드시 1.5배 오르고 한전과 한수원을 도산시킬 수는 없지 않습니까? 지금 벌써 2조 4천억, 또 한수원도 적자폭이 몇천억으로 늘어나고 있습니다. 결국은 전기요금 올리는 방법 외에는 다른 방법이 없다. 이제는 문재인 정권 좀 솔직해져야 된다. 이러한 거짓으로 국민을 속이는 것도 어느 정도지, 이 거짓의 탈을 벗어야 된다. 대한민국 경제가 다 망하고 난 다음에 그런 잘못된 것이 대한민국 국민에게 돌아갈 때 우리는 잃어버린 20년의 일본이 아니라 잃어버린 30년의 대한민국의 경제의 암흑시대가 올 가능성이 대단히 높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대한애국당은 강력하게 탈원전 정책에 대해서 반대하고 최저임금이나 공무원 17만 8천 명에 대한 정원을 반대하는 입장을 다시 한번 더 밝힙니다. 아울러 지금 창원 성산지구의 후보 단일화가 된 걸로 지금 알고 있습니다. 각 당이 추구하고자 하는 정강 정책이 다르고 추구하고자 하는 색깔이 다르지 않습니까? 그런데 후보 단일화를 왜 했는가? 그것은 문재인 1년 10개월의 중간평가를 피해간 겁니다. 지금 통영고성 지역뿐만 아니라 창원 이쪽 성산지구도 좌파 정권의 최저 지지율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중간평가를 피해가는 꼼수를 쓴 것이 더불어민주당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이나 정의당이나 대한애국당 입장에 봤을 때는 탄핵 정당들입니다. 정의당은 더불어민주당의 이중대에 불과하다. 그래서 대한애국당은 더불어민주당의 이중대인 정의당을 심판하자. 또 비겁하고 용기 없고 행동하지 못하는 자유한국당을 심판하자는 그러한 슬로건을 가지고 끝까지 최선을 다해서 우리의 뜻을 관철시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모두 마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기자분들 악수하고 나가야 돼.
해야 되는 것 같아가지고.
그래.
<laughs> 수고하십시오. 고맙습니다. 내일 와가지고.
악수할 버릇이 안 돼 있을 때 이래 보세요. 악수해봐.
별로 안 좋아하시더라고요.
악수하고 가야 돼.
제가 눈치가 얼마나 빠른데.
화이팅, 화이팅.
파이팅!
고맙습니다.
고생 많으세요. 살이 다 빠졌다. 힘내요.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네, 잘 부탁드립니다.
수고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화이팅. 예.
어디까지 왔어?
아유, 나오셨어요. 아유.
저 1층 내려가세요.
7번입니다.
고맙습니다. 7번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진순정 후보님, 인기가 날로, 인기가 있다는 것은 표가 늘어나고 있다 하는 것을, 지금,
그러니까 후원회 회장님 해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해요. 그거 끝나고 나면 좀 몰랐어 정리하시고.
많이 나오는데.
완전, 스타가 됐습니다. 스타. 스타, 창원의 스타.
허준TV 나오고
아이고, 오셨네요. 예. 창원 스타. 창원 스타를 넘어서 대한민국의 스타, 세계적인 스타가 되기 시작했습니다. 자, 반드시 국회로.
엄청나다. 지금 맨날 이렇게 햇볕에 있잖아요. 미치겠다. 이거 어떻게 해요? 커버가 안 돼.
차 가는 길 좀 열어주세요.
새벽에 나왔어.
이쪽으로 넘어오시면 됩니까?
그쪽에 넣어주세요.
오늘
이걸.
그 당사의 선거 캠프에 보니까 그 통영 고성도 그렇고 창원 성산도 많은 분들이 자원봉사를 나와주시고 계십니다. 특히 이번 선거가 새로운 선거 문화를 만드는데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 창원의 선관위나 창원의 모든 기관들이 대한애국당의 선거운동이 어떻게 하는가 되게 관심이 많은가 봐요. 근데 100% 자원봉사에 의해서 하고 있습니다. 또 지금 진순정 후보 후원금 통장을 close 시켰습니다.
후원금이 다 찼다는 얘기죠, 그죠?
하하, 대단합니다.
그래서 선거가 아직 일주일 남아 있는데 정말 그 귀한 후원금을 해주신 우리 애국 국민들과 애국 동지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아직 그 통영고성은 아직 좀 많이 좀 남아 있으니까 통영고성의 박형종 후보한테 <laughs> 후원금을 좀 많이 밀어주십시오. 지금 이제 진순정 후보가 장점이 되게 많은 후보입니다. 특히 창원에서 태어나서 창원에서 초중고등학교, 대학교를 마치고 저도 잘 몰랐는데 그동안에 많은 자영업을 하셨네요. 뭐 족발집도 하고, 그 다음에 빵집도 하고, 그리고 뭐 카레집도 하고, 지금은 국수 종류의 식당을 하고 있습니다.
시장에서 시장에서 잘하는 사정 잘하는
나이가 이제 갓 40이잖아요. 그렇게 많은 경험을 한 그런 장점들이 이번 선거에 녹아날 거다. 그리고 이번 선거에서 또 맞물려 있는 게 박근혜 대통령의 옥중투쟁 2년이지 않습니까? 인신감금 2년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목소리를 강하게 내야 합니다. 제가 오늘 여러 가지 정보를 취합해 보니까 대단히 중요한 사실을 오늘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아마 다음 총선 전에 이원집정부제 개헌을 자유한국당의 내각제 세력들하고 이원집정부제를 할 가능성이 되게 높다 하는 그러한 정보가 있습니다. 결국은 자기들의 국회의원을 연명하기 위해서 나라를, 대통령을 배신한 뿐만이 아니라 지금 좌파들이 장악하고 있는 지방단체, 지방의회 90%가 좌파들이 장악하고 있거든요. 여기에 그냥 이 체제를 넘겨버리겠다, 이런 얘기거든요. 그래서 구체적인 내용이 나오면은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만은 결국 황교안 대표는 그런 사람이었다. 대표 되자마자 열흘 만에 대통령의 권력 집중을 얘기하고, 그 다음에 바로 나경원 원내대표가 두 번의 내각제를 얘기했다.
이제 이원 집중구제를
여러분들, 제가 벌써 몇 달 전부터 내각제 세력들하고 연방제 세력들의 야합을 예의주시하고 주의해야 된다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공개하는
지금 자유한국당은 지금 이런 상황으로 가면은 수도권은 전멸입니다. 자기들의 이 국회의원 총선에서 재당선되기 위해서 내각제 세력들하고 연방제 세력들하고 손을 잡고 좌파들의 장기 집권 업무를 도와줄 가능성이 되게 많습니다. 그 전제 조건으로 연동제 비례대표제를 이제 지금 더불어민주당이 포기를 하고 이원집정부제 세력들이 이원집정부제 개헌을 할 가능성이 대단히 높습니다. 그것은 박근혜 대통령의 죄 없는 대통령의 탄핵 정국을 다시 보게 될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숫자로 보더라도 수도권의 국회의원들이, 특히 지금 자유한국당의 국회의원들이 살아남기 위해서는 그 길밖에 없지 않느냐. 그 음모를 우리는 분쇄해야 된다. 구체적으로 나오면은 호헌, 대통령 직선제 호헌을 우리가 지켜야 되고, 좌파 독재 정권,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좌파 독재 정권의 민주화 투쟁을 우리가 해야 된다. 이제 방향이 점점 점점 더 명확해지는데, 그게 바로 이원집정부제 세력, 지금 연방제 세력의 야합은 바로 탄핵 세력들입니다. 결국은 저희들이 얘기한 대로 이번 총선은 탄핵 대 반탄핵으로 갈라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 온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지금 미북 관계가 대단히 어려운 상황이 됐지 않습니까? 이것을 돌파할 수 있는 방법은 내각제를 빌미로 한 연방제 준비를 하는 겁니다. 그들의 이 마수가, 음모가 곧 아마 드러날 것이다. 저는 그렇게 보고, 우리 애국 국민들이, 제가 한 석 달 전부터 이 내각제 세력하고 연방제 세력의 음모 야합을 주의해야 된다는 그런 얘기가 말씀드렸고, 1년 전부터 제가 21대 총선은 탄핵파 대 반탄핵파가 갈라질 수밖에 없다. 그런 총선이 될 거다. 이렇게 예측하고 있습니다. 그 교두보가 이번 창원 성산이나 통영 고성의 선거가 그러한 우리 총선을 준비하는 과정도 있다. 그래서 후보자들이 많이 이제 지쳐갈 시기지만은 열심히 잘 해주셔서 당대표로서 감사한 마음을 드립니다. 파이팅 합시다.
화이팅!
파이팅!
반갑습니다. 대한애국당 저는 당의 부름을 받고 용감하게 출마한 진순정입니다. 네, 어느덧 지금 중반을 지나고 있습니다. 이제 정말 며칠 안 남았다는 생각에 부담도 되고 또 지나온 며칠이 또 주마등처럼 지나가면서 후회도 되고 여러 가지 감정이 듭니다. 그렇지만 끝까지 제가 최선을 다해서 될 것을 여러분께 다시 한번 약속을 드리면서 저에게 힘을 주시고 에너지를 주시는 자원봉사자분들 후원을 아낌없이 해주셔서 제가 걱정 없이 선거도 할 수 있게 도와주시는 또 후원해주신 자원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끝까지 최선을 다하고 또 지치지 않는 힘찬 모습을 여러분께 보여드리도록 제가 더욱더 힘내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대단합니다. 후원이 다 찼습니다. 만땅이 됐습니다. 만땅이라고 아시는가 모르겠어요. 우리는 반드시 승리합니다. 뭐 후원이면 후원, 뭐 선거만 선거, 우리는 반드시 해내겠습니다. 정말 기쁜 일입니다. 후원이 만땅입니다. <laughs> 후원이 가득 찼습니다. 저 박창경 후보로 후원을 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진순정 후보는 선거 그 허용 범위에 그 후원이 가득 찼습니다. 감사합니다. 후원해 주신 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자, 후원을 가득 찼다는 것은 우리 진순정 후보를 지지한다. 정말 깨끗하고 똑똑하고 용기 있고 이런 후보라는 그런 그와 또 일맥상통할 수 있는 이러한 현상이고 또 인기, 정책 등을 지지한다는 그런 뜻입니다. 그죠? 자, 방송을 저는 종료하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예, 방송을 저는 종료하겠습니다. 종료하고 또 2차. 자, 방송을 종료하겠습니다. 저는.